저는 확대 수술밖에 안 했어요.
그거를 많이 해, 남자들.
진상 너무 꿀팁인데 이런 거.
어, 막,
삼십 대 중반의 남성이 하는, 직장인들이 하는 고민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공감을 해보겠습니다. 삼십 대가 넘어가는 남자들의 첫 번째 고민은 외모예요, 외모.
왜 외모야? 외모에 관심이 있어.
머리가 빠지기 시작하고 배가 나오기 시작하고 현타 오죠. 예, 외모적으로.
배, 배는 술을 너무 많이 먹어서 배 나오는 거 아니야?
그렇죠. 이제 뭐 제 고민이 아니라 누가 그렇다 카더라.
네 배는 안 나왔고,
아유, 씨. 깔 수도 없고. 삼십 대 넘어가는 남성들이 자기 관리를 할 시간이 없어요. 돈 벌어야 되죠.
일해서 바빠서.
술 먹어야 되죠. 또 돈 벌어야 되죠. 결혼을 하면 애기 봐야 되죠. 그래서 그럴 때는 여러분 많이 걸으세요.
차 타지 말고.
많이, 많이 걸어야지.
출퇴근 시간에 걸어.
많이 걷는 사람 치고 뚱뚱한 사람 없다.
음. 그럼 너도 한 번씩 살 빼잖아.
네, 지금 어제부터 아아 먹고 있죠.
지금 빼는 시기야?
아, 얼굴에 누가 주사 맞았냐던데. <laughs> 팔자주름이 있었는데 없어졌어요.
그리고 너, 너 되게 팽팽하다.
자연적으로. 아주 지금.
얼굴에 필러 맞은 거 아니야?
네. 삼십 대가 넘어가는 남자 여러분들은 아, 운동으로 할 수 있는 것이 한계가 있기 때문에 피부과를 열심히 가세요. 단골 피부과를 만들자.
피부과 다녀?
피부과 다니죠. 피부과 가서 보톡스도 맞고, 아니 제가 말고 그렇게 하더라.
무슨 관리 받아? 진짜? 음, <laughs> 뭐야.
여러 친구들이 필러도 맞고 하더라. 예, 그런 돈 담배값 아껴서 그거 하세요.
실제 주변에서 많이 해?
예.
주변에서 진짜 많이 해?
그렇죠. 턱 보톡스는 맞아야죠. 예. 귀 밑에, 아니 <laughs> 아니 컴플렉스단 말이야 그거.
너무 무떡인데?
피부과를 가세요. 피부과를 가고 대신 다이어트 병원은 가지 마세요. 거기에서 주는 약을 처방받으면 환각 증상이 옵니다. 정신병의 그 뭐랄까요, 신경 안정을 이렇게 뭐랄까요, 우리의 호르몬을 건드리는 약들을 먹으면 안 돼요. 호르몬을 건드려서 식욕을 없애는, 식욕, 수면욕, 성욕, 요 세 개를 다 잡는 거거든요, 그게.
주변에 누가 먹었어? 아, 그게 잡는다고?
예. 삼십 대 여러분, 식욕을 잡자고 성욕과 수면욕을 잡지 마세요.
진짜? 그럼 잠도 못 자고, 어, 진짜.
그럼요. 잠도 못 자고, 잠도 못 자고.
성욕도 떨어지고? 아, 그 잠도 못 자고.
잘 편집하고 피부과를 가세요.
뭘.
여러분, 피부과를 꾸준히 가면 오 년 젊어집니다.
이거 편집 안 할 거야? 맞아, 나도 요새 다시 관리 받는데 확실히 관리 받고 안 받고의 차이가 좀 있는 것 같아.
오 년. 관리 받는 거 맞아?
죽여버려. 너무 무떡인데?
귀 밑에 땡강땡강. 두 번째, 삼십 대, 전 남자 얘기만 하는 겁니다. 남성 여러분, 전화 받아도 돼?
응.
그럴래? 진짜 어깨만 나와야 돼. 뒷모습 나와도 돼. 뒷모습.
오시라 그래. 여기 들어오라 그래.
니들 다 들어올래? 들어와. 진짜 들어와. 자,
나도 모르게 생각만 해도.
다시 두 번째, 옷을 자주 사세요. 옷을.
왜 옷 사라 그래?
응?
집에 옷 다 있잖아.
옷을요, 여러분. 이런 말들 있잖아. 비싼 거 사서 오래 입는다, 싼 거 여러 개 산다, 이런 게 있는데 적당히 하세요.
음.
적당히. 무슨 말이냐? 비싼 거를 사야 될 물건들은 비싼 걸 사야 되고, 굳이 비싼 걸 사지 않아도 되는 것들은 싼 걸 사세요.
그치. 그러니까 막 티셔츠 이런 건 싼 거 사도 되고 코트 이런 거 좀 비싼 거 사야 되잖아.
예. 그렇죠. 소모품들을 잘 활용하시라는 거죠. 저는 어떻게 하냐면 텐몰이라는 그 있죠. 어플, 탑텐몰과 에스에스에프, 에이세컨즈 어플, 거기서 한 번씩 이벤트를 해요. 그러면 와이셔츠 같은 거를 만 오천 원, 만 원에 산단 말이에요.
와이셔츠 같은 것도 거기 팔아?
그럼요. 탑텐몰이라는 거는 우리 이번에 유니클로 사태 나면서 탑텐몰이 떴죠. 음. 근데 이제 거기가 탑텐만 있는 게 아니고 뭐 지오지아, 몸 이렇게 쫙 계열들이 쫙 있단 말이야. 거기서 우리가 선호한 브랜드를 찾아서 그렇게 이벤트 할 때 여러 개를 사고,
음. 또 우리 H과장 옷 잘 입잖아.
예, 대신 비싼 거, 코트는 절대 비싼 거 사셔야 돼요.
인정. 맞아. 질 좋은 거.
코트,
신발.
가방, 신발, 벨트 평생 쓰는 거거든요.
음. 음. 오래 쓸 수 있는.
이런 거, 예, 좋은 거 쓰고, 티셔츠 에이세컨즈 원 플러스 원 이런 거 여러 개 사시고, 계절 지나면 버리고, 이렇게 해야지 어줍지 않은 거 막 브랜드 쫓아다니다가 실패를 하지 않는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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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티셔츠 막 이런 거를 막 마크 하나 있는 거 막 진짜 몇십만 원짜리 이런 거 진짜 살 필요 없는데.
음, 우울할 때 하나씩 사도 돼요.
응?
우울할 때 하나씩. <laughs> 주식 오르면 하나씩.
진짜? <laughs> 우울할 때 사면
어, 여러분 주식은 팔고 사야 된다. 어.
사이버머니로 사면 안 돼.
명품 사, 명품 사란 말이 아닙니다, 여러분.
좋은 거, 질 좋은 거.
질 좋은 거. 코트 어디서 사냐, 어디서 사냐면요.
음.
음, 저 광장시장 가면 이 층에 패브릭, 어, 직물 파는 도매상들이 쭉 있어요.
음. 음.
그럼 그 사이사이에 샵들이 있단 말이죠.
옷 만들어주는데.
어, 그러면 거기서 잡지를 보면서 어, 이 스타일로 하고 싶어요.
음. 음.
그러면 내 키를 딱 재주고 저기 몇 번 그냥 캐시미어 떠오시면 돼요.
만들어주셔?
그러면 탁 떠온단 말이야. 내 키에 맞게.
음.
이거.
그리고 우리 아빠도 로로피아나 캐시미어가 되게 유명하잖아.
그지, 그지. 어.
그래서 그쪽 종로 쪽에 어디 되게 유명한 또 있어가지고 거기 가서 재작년에 로로피아나 그 캐시미어를 떼다가 만들었어.
음.
근데 되게 잘 입으셔.
그지. 그러면은 오십만 원에 오백만 원짜리 코트 입을 수 있어요, 여러분.
음, 진짜 질 좋은 원단.
예, 예.
원단도 진짜 비싸더라.
그치.
그리고 뭐 코트 만드는데 한 세네 마 필요하니까.
그치, 그치. 그게 귀찮으면 백화점에 사세요.
광, 광장? 광장시장에 그게 있다고?
음, 광장시장 그 먹자골목 이 층에 있어요, 여러분.
광장? 아, 난 광장시장은 처음 들어봐. 뭐 명동이나 저쪽에 종로 쪽 그쪽은 많이 봤는데 나도 가봐야겠다.
내가 사랑하는 광장마켓. 우리 광장마켓에서 한번 방송 한번 합시다.
응?
제 맛집 리스트를 또 한번 쫙. 저는 방송하기 싫습니다.
나는 구두는 그냥 나는 명품 안 신고 텐디에서 사.
음. 근데 남자 회사원들은 맨날 구두 신으니까 비싼 거 신으면 사실 달아서 음.
편한 게 최고인데 이걸 노려야 돼요, 여러분. 백화점에 세일할 때 가서
진짜 절약하는 사람들은 상품권 막 이렇게 사가지고 하던데.
상품권 해야지. 어, 다 해달라고 해.
음.
백화점도 깎아줍니다, 여러분.
음.
사람이 해서 안 되는 일이 어딨어요.
맞아. 백화점 깎아줘. 우리 아빠는 갤러리아 백화점 가서도 깎아.
어, 진상, 진상, 진상.
어, 막, 어, 막, 어, 막, 막 상품권을 주시든지 뭘 하든지 깎아줘. 미리 땡겨와서 할인해 주든지.
그런 거 방송에 나가도 돼?
상관없죠. 뭐. 약간 삼십 대 남자의 자기관리 이렇게 하라. 나는
아, 머리 얘기 안 했네. 요즘에 머리 빠지는 사람 너무 많아요.
머리, 너 머리 빠져?
나 머리 많거든. 나 머리 많거든.
너 머리, 그 안에 약간 너 뽕 띄운 거 보니까 약간 원형 탈모 있는 거 아니고?
아니야, 나 머리 많아.
근데 진짜 남자든 여자든 삼십 대 되면 머리 빠지는 거 좀 고민되는데, 나 같은 경우에도 나는 여, 머리카락이 되게 얇은데 여기 머리숱이 별로 없는 것 같아.
어, 이걸. 그건 네가 방송할 때
음. 하도 많이 뭐
스프레이 뿌려서. 남자도 스프레이 많이 뿌리는데 잘 씻고 자세요. 그러면 안 빠져요.
밤에 안 씻는 사람들이 있어.
어, 안 씻고 바로 자는 놈들 있어.
스프레이를 떡칠을 했고 막 그런데 안 씻어.
어, 그게 있잖아. 아, 나는 언제 머리가 빠졌냐면 다이어트를 심하게 했을 때 한 달에 팔 킬로그램를 뺀 적이 있어요.
그치.
제가 어릴 때. 그때 팔 킬로그램가 진짜 빠졌는데 머리도 한 팔백 그램 빠진 것 같더라고.
거기에 머리카, 머리카락이 팔백 그램.
어, 안 나더라고 그런 거를. 그래가지고 어.
음. 그럼 이거보다 지금 훨씬 많았던 거야?
많았지. 아, 몰라. 삼십 대 중반 남자들은 이 이마하고 정수리하고 빠져요. 어쩔 수 없어요.
이마 여기 라인이 되게 많이 빠지더라.
나중에 심으면 되니까 여러분, 어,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머리가 빠지는 친구일수록 짧게 자르고 과감하게 까고 다니세요.
M자형 탈모.
가리려고 하지 마세요, 여러분.
빡빡으로 아예 밀라고?
아, 그건 아니고, 아, 아, 이런 거 해도 되나? 너무 꿀팁인데 이런 거.
뭐? 흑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런 거.
음.
헤어, 헤어라인 문신을 하세요, 여러분.
아, 요새 그것도 많이 하대? 이 안.
그거 남자들 모르잖아. 이게 여기랑 이런 그 이제 삼십 대가 되면 가르마를 많이 타는, 한쪽으로만 타면 여자들도 그렇고 남자들도 그렇고 가르마 라인이 횡해져.
근데 티 안 나? 음, 음, 맞아. 아,
그거를 도트를 찍으면은 감쪽 같지.
도, 아, 도트를 이렇게 가르마 라인에 도트를 찍어?
그렇지. 약을 이렇게 묻혀갖고 문신을 하는 거야. 점점점점점.
아.
그러면은 거의 뭐 육십에서 백만 원 정도 해요, 여러분.
근데 그거 나중에 나이 들어서 할아버지 됐는데 <laughs> 머리 진짜 <laughs> 너무 웃기겠다.
음, 반영구라서 있을 수 있죠. 뭐 그건 그때가 생각하세요, 여러분.
약간
지금 어? 노세 노세 젊어서 노세.
황비홍 같을 것 같아.
황비용 나중에 되면 어때요? 그때 가면 또 다른 그 가발 써 그러면 뭐가 나오겠죠.
아, 그런?
반영구가 뭐야? 그때 가면 지워져요. 그리고
아니, 그럼 그, 그거를 많이 해? 남자들이 주변에서 많이 해? 우와, 되게 신기하다.
그거 하면은 아, 뭐 그렇다 하더라고요, 여러분. 그러면은 육십만 원 써서 여러분 고민 육십만 원 해결되는 거예요.
육십만 원인 걸 어떻게 하세요, H과장?
자, 모르는 게 없어요 저는. 잡학다식 얕고 넓게 다 알아. 어, 어.
아, 웃겨 죽겠다. 아, 그런 거를 진짜 남자들은 좀 고민을 많이 가지고 있구나. 여자들이 막 피부에 뭐 나고 그런 고민처럼 남자들은 머리, 머리에 엄청 고민을 많이 하는구나.
남자는 피부 좀 안 좋아도 돼요. 피부 안 좋으면 비비크림 바르면 되고. 남자분들 이건 무슨 미용 프로처럼 되는데 무슨. 스타일러 사세요. 스타일러.
스타일러 엘지 거 쓰세요? 삼성 거 쓰세요?
엘지죠. 스타일러는. 백색 가전은 엘지.
엘지? 그거 언제적 멘트야? 백 세까지. 우리 집은 다 삼성 쓰는데.
그래서 삼성 가이. 삼성 가이. 어, 자, 홍콩 시위에 대해서 한번 다뤘으면 좋겠는데. 아.
홍콩 시위? 나도 홍콩 한 네 번 가봤나? 거기 진짜 럭셔리하잖아. 거기 오모테산도라고 되게 맛있는 커피숍 있는데.
오모테산도, 도쿄, 도조.
가봤어?
私の家族はごにんです。父と母と弟と妹は私です。
또 시작됐어.
はい。
또 시작됐어.
クレジットカードは使えますか?
그거 저번에 했잖아. 했던 거 또 써먹고 있어. 카드 되냐고 물어본 거잖아. 했던 거 또 써먹고 있어.
편집했잖아 그거.
네가 일, 그때 당시 되게 반일 감정이 그게 잘했는데 네가 일본어 자꾸 해가지고.
아, 요즘에 일본 가는 사람 많더라. 스물스물.
아, 그래?
나도 좀 가.
갈 때 많으니까.
쌍수 하고 싶다. 쌍수.
갈 생각이.
지디 제대했어요 여러분. 이렇게 경매하더라.
이렇게 가려. 이게 스웩인가 봐.
나 지디 닮았다 소리 많이 들었었는데.
아니야, 너는 지디보다는 송민호야.
바보야, 송민호가 지디 닮았어.
그러니까 그런 건 알겠는데 느낌이 지디는.
내가 지디 옛날에 지디 뜨기 전에 닮았었는데 요즘에는 뜨니까 안 닮았대.
오늘 H 과장과 만나서 정말 세상 쓸데없는 얘기를 나눴을 수도 있는데 이게 누군가에게는 정말 큰 도움이 될 수 있어요. 오늘 나는 가장 충격적인 팁은 머리에 문신할 수 있다는 거. 머리에 이렇게 문신을 해서 조용해진 <laughs> 육십, 육십만 원.
육십만 원 이래요. 제가 한 건 아니고 저는 확대 수술밖에 안 했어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구독과 감사합니다. 또 봐요.